오늘 마태복음 십칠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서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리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의 심령과 삶 속에 함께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계속해서 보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항상 모범이 되십니다. 어떤 순간에도 어떤 상황에도 예수님께서는 함께하는 제자들에게 교훈을 주시고 그들이 나아가야 될 방향을 알려주십니다. 물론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 삶의 유일한 희망이고 오늘을 살아갈 때 믿음을 가진 우리에게 가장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십니다. 이런 이유로 예수님 주변에는 사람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각자 자신의 필요를 얻기 위해 그리고 자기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위해 예수님을 찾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자신의 아들이 가진 결코 누구도 풀어주지 못했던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한 사람이 찾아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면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 시작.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간질. 어, 지금 이 시대에도 간질은 참 고통스러운 질병이라고 생각됩니다. 음, 조금만 몸에 무리가 되어도 어, 삶의 이런저런 문제로 어려움을 겪어도 어, 거품을 물고 쓰러집니다.
정상적인 인간관계를 할 수 없습니다. 나에게 어떤 상황에서 어떤 변수가 나타나서 갑자기 간질이라는 질병이 발작할지 모릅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보다 그의 제자들을 먼저 찾았습니다. 말씀의 내용을 보면 그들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제자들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어, 결과를 얻지는 못했습니다. 말씀의 내용을 보면 제자들도 역시 이 사람의 아들을 고치기 위해 여러 노력을 기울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결과는 여전히 그 아들은 고통 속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상황에서 아들을 문제로 찾아온 사람과 그 자리에 함께하고 있던 제자들, 그리고 그 앞에 모여든 여러 사람들에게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예요. 질책하신 거예요. 제자들뿐 아니라 모두가 믿음이 없다고, 그리고 패역한 세대, 패역하다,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도리에서 어긋나고 순리에 거슬러 불순하다. 다시 말하면 그들의 중심이, 신앙적 중심이 바르지 못하라고 질책하신 겁니다. 그리고는 그 아들을 데려오라고 하시고 고쳐주십니다. 십팔 절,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결국 이 아이의 간질은 귀신 들림의 문제였던 것이고 예수님의 꾸지름 속에서, 꾸짖음 속에서 그 귀신은 떠나갑니다. 그 아이의 문제도 해결됐습니다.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되게 답답했을 거예요. 왜 우리는 안 될까? 우리도 예수님과 똑같이 했는데 왜 우리는 안 되지? 예수님께서 이것을 한마디로 정리하시는데 이십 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 절 시작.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리라 하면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제 아들을 향해서 너희가 가진 믿음이 작다. 너희에게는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도 없다. 이 꾸지람을 듣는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아마 기분이 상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한 시간이 얼만데, 수많은 역사와 기적의 현장에 머물렀던 경험이 얼만데 아직 믿음이 작다. 잘 보이지 않을 정도의 크기인 겨자씨 한 알보다도 못하다. 굉장히 마음이 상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예수님의 꾸지람에 대해서 누구도, 그 누구도 반문하지 않습니다. 베드로조차도 야고보와 요한조차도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합니다. 실상이 그렇기 때문입니다. 겉모습은 아주 그럴듯한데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그것도 열둘이라고 하는 특별한 선택을 받은 제자인데 실제로 세상 속에 보이고 있는 믿음은 참 보잘것이 없는 겁니다.
보일 듯 말 듯한 손에 올려두어도 있는지조차 모를 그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도 없습니다. 여러분, 왜 제자들이 이렇게 됐을까요? 그들이 가진 신앙적 경험이 짧아서 그럴까요? 아니면 제자니까 아직은 배우는 단계니까 무엇인가 스스로 만들어낼 힘이 미약해서 그럴까요? 예수님의 질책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예수님의 질책에는 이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신앙적 경험을 통해 성장하고 그로 인해 무엇인가에 영향력을 미치거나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믿음은, 믿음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하면 성장할 수 있는 것인가? 믿음은 스스로의 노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해야 한다는 거예요. 믿음은 철저히 노력을 기반으로 합니다. 노력하지 않는 신앙인에게 믿음의 성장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공생애를 살아가시면서 모든 순간 역사와 기적만 행하시며 사시는 건 아닙니다. 반드시 제자들과 혹은 떨어져서 혹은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십니다. 반드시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시니까 뭐 굳이 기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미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반복해서 홀로 혹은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을 찾고 은혜를 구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자기의 부족함을 찾고 그 부족함과 연약함을 채우기 위해 끊임없이 은혜를 구하십니다. 그뿐이냐, 언제나 절제하시고 누구보다 겸손하게 사십니다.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셔도 모자랄 것이 없는 분이지만 철저히 낮은 자리로 내려가십니다. 높은 자리로 조금만 올려주시는 것 같으면 도망치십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관심을 갖고 자신에게 관심을 갖고 자신을 쫓아가는 것처럼 보이면 도망치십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고 가르치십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제자들의 관심이, 관심이 어디에 있을까요? 믿음이 작고 패역한 세대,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도리에서 어긋나고 순리를 거슬러 불순하다. 신앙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신앙의 도리에서 어긋난 하나님 중심의 삶이 아니라 이기적인 마음으로 날 높이려고 하는 불순한 의도를 갖고 오늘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본다는 거 여러분 사실상 불가능한 일입니다.
신앙인으로, 그것도 바른 신앙인으로 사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것은 매 순간 자기를 부인해야 하기 때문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순간에도 내가 돋보이지 않고 나로 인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엇을 얻는 것이 나에게 기쁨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 때문에 누군가에게 행복이 찾아오든 나 때문에 누군가가 오늘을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되는 것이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나의 기쁨이 되고 행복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어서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십자가 고난과 죽으심에 대해 말씀하세요. 제자들에게, 제발 제자들에게 깨달음을 가지고 오늘을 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자신은 지금 매일같이 십자가 죽음을 향해 하루하루 다가가고 있는데 제자들은 엉뚱하게도 자신이 걷는 그 길과 십자가의 길과는 너무 다른 길을 걸으려고 하니까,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니까 그것이 아니라고 타이르시고 질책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신앙인은 반드시 같아야 합니다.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다르다면 그것은 중심이 계속해서 흔들리면서 그때그때 주어진 상황과 현실 속에서 내가 무엇인가를 얻어내려고 하는 지나친 유혹을 쫓기 때문입니다. 지나친 유익을 쫓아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까지 말씀하신 걸 포함하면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해 두 번째 말씀하신 겁니다. 왜 반복해서 말씀하실까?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데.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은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두 번째 말씀하시니까 진짜 그렇게 되겠다는 두려움이 제자들에게 찾아온 거예요. 처음에 말씀하실 때는 베드로가 반응한 것처럼 아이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죠 부인했다가 두 번째 말씀하시니까 그것도 다른 내용이 아니라 똑같은 말을 하시니까 그렇게 되겠다 싶어서 근심한 겁니다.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근데 여러분, 제자들이 정말 예수님의 길, 그분이 가셔야 할 그 길을 알았다면 근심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이후의 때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를 예수님께 묻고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을 찾는 것이 맞을까요? 제자들이 근심하고 있는 것을 보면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께서 죽으신다의 마음을 빼앗겨 버려요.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리라 이 말이 아직 들리지 않은 것이고 들렸다고 해도 사람이 죽었다 다시 살아난다는 것이 믿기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말씀하신 대로 지금 제자들에게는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도 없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을 살며 여러 삶의 문제를 마주하며 근심하는 것은 우리가 가진 믿음이 작은 까닭입니다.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배려의 손길이 나의 삶의 자리에 함께하고 있음을 믿지 못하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 오늘을 살고 있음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근심하는 겁니다. 근심해야 할 것이 아니라 믿음을 보여야 합니다. 내가 가진 믿음을, 내가 가진 믿음의 분량으로 보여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의 말을 하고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나에게 주어진 상황과 환경을 마주해야 합니다. 여러분, 내가 믿음으로 나아가지를 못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가 날 통해 이루어질 수 있겠어요? 내가 믿음으로 선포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지 못하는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지를 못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가 내 삶의 자리에 일어날 수 있겠냐고. 내가 가진 믿음을 보이지 못하면 우리에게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수없이 기도하고 그 수없이 기도해도, 기도하고 기도하기를 반복해도 그 기도에는 응답이 없고 마음의 평안조차 없을 겁니다. 여러분, 한번 시간을 두고 하나님 앞에 앉아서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신앙의 모습을 보시면서 어떤 마음이 드실까요? 어떤 마음이 드실 것 같으세요? 우리는 스스로 생각할 때 나름 잘하고 있다고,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제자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께서 권세를 가지실 때를 생각하면서 예수님 앞에서 얼마나 자신이 무엇인가 열심히 하고 있음을 보이려고 얼마나 애를 썼겠어요? 그렇지 않았겠어요? 내가 높은 자리에 앉으려면 예수님의 마음에 먼저 들어야 되니까 예수님 앞에서는 최선을 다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니까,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오늘을 살아가며 보이고 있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보시면서 어떤 마음이 드실까요? 사람은 속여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근데 엄밀히 말하면 사람도 속일 수 없습니다. 금방 그 바닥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믿음을 가진 사람은 부정적인 말을 보다는 긍정적인 말을 합니다. 찡그리고 험구준 얼굴을 하기보다는 웃고 불평하기보다는 감사를 먼저 합니다. 여러분 스스로도 아마 아실 겁니다. 내가 믿음의 사람인지, 내가 가진 믿음이 작은 믿음인지 아니면 큰 믿음인지 여러분 스스로가 누구보다 잘 아실 겁니다.
오늘 아침 기도하실 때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의 신앙 성장을 위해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자라야 나로 인해 하나님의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믿음이 자라나야 또 다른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시작되는 삼 일의 신앙성장 부흥회 가운데 다른 어떤 것보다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의 신앙성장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마음과 성령의 은혜를 조금이라도 여러분의 마음에 간직할 수 있는 믿음과 소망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가 가진 믿음은 내가 자라게 하려고 하지 않으면 성장할 수 없습니다. 누구도, 누구도 여러분의 신앙을 성장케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믿음의 자리를 지키고 믿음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구할 때 여러분의 신앙이 성장하고 여러분의 믿음이 자라나는 겁니다. 오늘 하루가 여러분의 믿음이 자라나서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소망의 하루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